왜요?
그래서 일부러 제일 차 타고
거울로 채연.
나도 해가지고 시인벌 치고 2시간.
솔로 청년들끼리 사진.
아니 근데 책상 위에 있을까요? 갖고 온 거 같은데. 아, 진짜 사고.
일단 혹시 모르니까 길바닥도 보고.
진짜 사고네.
예.
내가 여기 놓고 이 빨대를 다 챙겼어, 음료.
아, 근데 진짜 예쁘다.
유튜브 알고리즘.
만약 뭐 50만 100만 되면 어떻게?
50만 되면은 청년부 파티를 열겠습니다.
아, 청년부 필요 없고.
그 전에 이 멤버.
아, 이 멤버.
이거 못 참아.
레알 크크.
좀 무서운데? 아, 운동 잘했다.
오빠 이거 봐요.
이것도 필수거든.
아, 재밌다.
아, 적응이 안 돼.
하나, 둘, 셋. 어? 오빠 갖고 싶은 거 말해요.
나 받고 싶은 거? 나는 나 이거 다 필요 없고 저녁 증.
저녁
저녁 증서 받고 싶어.
야, 배만 보이나 봐. 바로 카메라 꼈어. 야.
채연이 인성 바닥이네.
아니, 넘어지는 거 못 찍었어요.
아쉬워하는 거 보여 지금?
오빠 돼지띠잖아. 아, 오빠 닭띠구나.
어, 뭐야? 채연 있었어? 어, 왜 채연?
아, 숨이 잠깐.
한라인 털으셨네요.
이거까지 괜찮은데 이게 어렵더라고요. 저 저거 무조건 놓고 나와요. 아, 저 진짜 못해요.
아까 컨텐츠 잘 나와가지고.
일부러 넘어진 거야.
그러니까. 미리 얘기해주고 넘어져요.
언니가 돌려요. 저 빨강. 어? 언니 거 예쁘다.
진짜 일부러다. 이 정도면 일부러다. 슬리퍼가 미끄러지는구나.
다행이다.
아니면은 모든 곡을 다 발라드로 해가지고 사장님 가서 섰는데
이런 거 다 컨텐츠야. 아까 바로 카메라 켜더라고 너 넘어진 거고.
근데 그건 진짜 아니다. 너 조심해.
아니, 넘어지는 걸 못 찍었어요.
이상하게도 카메라 지금 봐요. 진짜 이거.
백만 찍어야죠.
그거 내 덕이다.
감사합니다. 미리 감사할게요.
진짜 이걸.